안녕하십니까, 분석남입니다. 이번에는 오픈 채팅방 Q&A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이분께서 4년제 졸업 예정자인데 전기 공무를 붙으려면 그 관련 경험이 있어야 되나 걱정이 되신다 하셨는데요. 지원하실 때 신입으로 지원하시면 됩니다. 다들 아시다시피 이 전기 공무가 경력자 뽑는 그게 있고 신입 뽑는 게 있는데 신입으로 지원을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요새 추세가 신입도 중고 신입을 뽑는 게 거의 트렌드이기 때문에 좀 경쟁력에 있어서 좀 밀릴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생신입이 안 되면 좀 중소기업 들어가서 한 1년에서 한 2년 정도 경력을 쌓고 그걸로 중고 신입을 넣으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